뭐라 그랬는지 얘기 다시 해봐라.
예?
뭐라 그랬는지 얘기 다시 해봐.
아니 뭐야, 뭐라고요?
아니 네가 지금 골뱅이를 뭐라 그러니까 네가 뭐라고 얘기를 했잖아.
아니요. 골뱅이가 지금 딱 세 박스 어제 보내주신 거 재고가 돼버리니까
아, 내일 가져가겠다.
내일 가져가도 어차피 내일 재고 주실 거니까 똑같은 재고인데
아니 오늘 다 팔 거야. 내일 지고 놓을 거야.
자리에 놔둔 것보다 사장님이 놔뒀다 가져오는 게 그림이 보기 좋잖아요.
<laughs> 아니야.
<laughs>
말을 이상하게 한다. <laughs> 알았다.
예.
응.
안녕하십니까. KCC입니다. 일단은 뭐야, 잠 좀 깨. 화면으로 보니까 더 잘생겨 보이지? <laughs> 이게 무엇이냐? 무엇이냐? 아니, 잠깐, 잠깐. 아, 잠깐, 잠깐. 아니, 언박싱은 내가 해야지. 이게 뭔 줄 알아? 아니, 다랑어가 어떻게 에어프라이로 와. 아, 진짜. 뭐냐, 이게. 이게 바로 인도네시아 자바리야. 와.
저 국내산도 많은데 왜?
이게 인도네시아에서 양식하는 자바리인데 살도 일반 자바리하고는 다르게 훨씬 더 기름기가 많아. 그 요거는 지금 피를 빼고 내장을 다 뺏어왔잖아. 보면 알겠지만 여기다 해동지 다 해갖고
아,
다 이렇게 해갖고 작업해서 온 거야.
작업 잘했네.
작업 잘했지.
작업 진짜 잘 돼 있다.
요거는 지금은 내가 받았을 때는 5일 정도 냉장 보관된 상태로 온 거라서 요거는 횟감으로 쓰기는 조금 애매하고, 어제 전을 부쳐 먹어봤거든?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오늘은 시장에 물건이 별로 없다. <clears throat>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아니야.
내일까지 나와요?
이번 주 내내 나올 거야.
하, 참. 여러분들, 우리 사장님 물건 안 팔려가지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병원 가신다니까 여러분들 와서 많이 많이 좀 팔아주세요. 골뱅이, 예? 대구, 또 뭐 있어요? 빨리 말씀만 하세요, 사장님. 제가 다 팔아드릴까. 임연수.
너가 어머니가 제일 좋아한다고 얘기를 한마디 해주라.
저희 어머니는 황석어 좋아해요, 황석어.
아니, 그 전에 그랬잖아, 네가.
그렇게 해야 사장님이 공짜로 주시니까. <laughs> 하나 더.
그래, 먹고 살기가 그래 궁색하나?
원래 저희 대구 촌놈들은 그래요.
그래요. 대구 촌놈이나 울진 촌놈이나 촌놈은 촌놈이야.
<laughs> 청어가 근데 어떻게 하나도 안 왔어. 근데 청어뿐만이 아니고 아예 물건이 없네요, 진짜.
물건 자체가 없어. 배가 나가도 물건을 못 잡아. 물건이 없어. 야,
상종을 하지 마세요, 사장님.
아니야. 아, 지금 얼떨떨 해가지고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는 거야.
얘 무섭다니까, 눈빛이. 얘, 여기서 얘 병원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왜?
어? 뭐라고?
니보고 꼴통이라 하는데? 맞아?
정신병이 있는 것 같아, 정신병. 아, 그 사장님 VIP 좀 데리고 가요. 아, 나 미치겠어, 아주. 왜 자꾸 남의 영역이 와가지고.
야, 너 한번 악플 읽기 한번 할래?
악플이 있어, 근데 내가?
어?
내가 악플이 있어?
우리 채널에 악플이 없을 것 같아?
악플이 있어? 나 근데 악플을 본 적이 없는데?
우리 채널에 악플이 없을 것 같아?
어.
<laughs>
<laughs> 있어?
졸라 많아. <laughs> 네가 최근 영상들만 봐서 그렇지.
아, 어.
그 뒤에 이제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옛날 이제 다른 영상들에서 올라오는 것들 보면은 많아. 쇼츠 이런데 많아.
많아?
<laughs> 졸라 많아.
한번 읽어볼까? 뭐 있냐?
<laughs> 너 악플 중에 하나 뭐인 줄 알아? 안경 씨발 왜 이렇게 내려서 보이냐고. 저 새끼는 안경 왜 저따구로 내렸으냐고.
그런 글이 있어? 이런 씨. 안경 하나 사줘봤어? 아니, 뭐 사줘보고 얘기를 해야지. 수산시장에서 한번 이래봐. 안경을 똑바로 쓸 수가 있. 재민이 형 요즘에 자기 분량 안 나온다고 투덜투덜 대더라고. 찍으려고 그러면은 투덜투덜 대고 촬영도 협조 안 해주면서. 형! 선물 하나 갖다 놨더라. 오늘 이 형 좀 귀찮게 해야 되겠다.
<laughs> 오랜만에 재민이 형 갉아먹자.
재민이 형 좀 갉아 먹어야 되겠다. 아, 깜짝이야. 아, 형수님이 형 안 나온다고 분량 적다고 얘기 나왔다며. 그래서 오늘 형 분량 좀 찍으려고 나왔지. 오늘 숭어가 양이 좀 많은가 보다요. 좀 도와줘? 좀 도와줘? 이렇게 촬영이 비협조적이면서 안 나온다고 뭐라고 하지 말라니까요. 좀 뭐. 얼음찜질 하려고 그러지, 숭어. 아이씨.
형 염색했어요?
어?
염색했어요?
어.
기분 좋은가 봐. 오랜만에 이제 독샷 받아가지고.
나 간집이 안 팔잖아, 지금.
하이! 이게 바로 세상에 왜 그래?
개숭어, 개숭어. 어디 거예요?
아, 또 오랜만에 나이지리아 갖고 올라왔네.
야, 씨, 숭어가 나이지리아에서 잘 살아서 왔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이제 글로벌 창이라고 지금 이제 해외에서 야무지게 수입을 하려고 하시는 이세 대표님이 계세요. 그 대표님께서 이제 좋은 생선들을 이제 노량진에서도 판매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제 저한테는 이제 우연한 기회가 찾아와서 제가 이제 먼저 샘플로 셰프님들한테 한번 이제 나눠드리고 한번 해봤는데 반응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아마 저희가 이제 노량진에서만 이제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고 아마 외부에서도 다양한 컨텐츠를 통제자 친구하고 찍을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77이었습니다.